이 시간 아데나 투자자문의 신승용 대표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가 가장 이제 우려를 했던 OPEC 그 산유국 회담과 관련해서는 어쨌든 감산 합의가 도출이 됐어요.
네네.
그래서 그 간밤 이제 국제유가 급등세를 나타냈는데 이 이슈와 함께 시장 움직임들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네. 먼저 일단 뭐 좀 살펴보게 되면 지난밤 글로벌 증시부터 좀 살펴봐야 되겠죠. 유로존 증시는 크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 0.5%에서 한 1% 가량의 어찌 보면 뭐 급등 분위기다라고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미국 같은 경우는 다소간에 좀 혼조, 마감. 일단 장 초반에는 긍정적인 모습, 상당 부분 진행되는 그런 모습 나타났었습니다만은 국제유가의 상승은 결국은 물가의 안정적인 상승을 의미 내지는 뒷받침해 주면서 결국은 지금 현재 FOMC 회의, 미국 Fed에서 추진하고 있는 금리 결정과 관련된 부분 두 가지 매우 중요한 기준 조건, 고용 부분과 물가 부분, 특히나 물가 부분 쪽에서 상당히 안정적인 어떤 그 흐름 만들어갈 수 있는 조건 형성을 해주면서 오히려 시장, 미국에서 금리 인상의 가능성을 한껏 높이게 되면서 시장 다소 이제 그 유동성 긴축에 대한 우려감이 조금은 더 크게 작용하는 모습 나타났었다. 어찌 보면 시장 내 시나리오 전개 방향성, 이미 예상되었던 그런 방향성으로 그대로 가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가장 크게 어찌 보면 이제 앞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는 FOMC 회의에서의 금리 결정 부분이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이후에 나타날 문제, 결국은 달러화의 강세가 얼마만큼 지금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될 것이냐. 지금 현재 이미 달러 인덱스는 100포인트를 넘어서 101포인트마저도 넘어서 있는 상황. 여기에 이제 다음 주로 예정이 되어 있죠. ECB 통화정책회의 8일이 되겠습니다. 8일날 열린 ECB 통화정책회의에서 혹시나 그 양적 완화 기조를 조금은 더 지속하겠다는 의지가 보여지게 된다라면 유로화의 약세, 이는 달러의 강세를 더 부추길 수밖에 없을 것이고, 여기에 FOMC 회의 금리 인상이라는 어떤 그 카드가 다시 시장 내에 영향을 주게 된다라면 달러화의 추가적인 강세가 진행될 것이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우리 시장 내 가장 큰 유동성의 우려를 안겨주었던 외국인 투자자들, 글로벌 유동성의 이탈. 지난 11월 이제 한 10달 만에 외국인이 처음으로 이탈하는 월간 베이스입니다. 그런 모습들을 나타내주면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지속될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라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전체적인 큰 그림에서 생각을 해본다라면 내부적으로, 대내적으로는 정치적인 이슈가 경제적인 공백을 만들어내는 다소간 좀 안타까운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 여기에 더 나아가서 대외적인 변수마저도 조금은 좀 우리를 쉽지 않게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조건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러기에 실질적으로 OPEC에서 감산 도출을 합의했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우리 시장 뚜렷한 급격한 시장 상승의 모멘텀을 받지 못하는 그런 원인, 배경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이제 연말이 다가오면서 실질적으로 올해를 이제 차근차근 이제 정리하는 그런 분위기. 오늘 12월 1일이 되겠습니다. 이번 달부터 이제 서서히 그 부분에 무게중심이 실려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 시장, 투자 심리, 그다지 긍정적인 부분은 분명히 아니다. 여기에 더 나아가서 오히려 공격적인 투자자, 기관 투자자는 물론 외국인 투자자들까지도 공격적인 매매, 어떤 참가보다는 오히려 좀 튜닝 정도의 시장 참여 예상되고 있는 그런 수준일 수밖에 없다라는, 어찌 보면 시장 12월 시장은 매우 조용한 시장이 될 것이다라는 그런 생각 좀 조심스럽게 가져봅니다.